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홍근입니다.
최종열입니다.
네. 자, 오늘은 사기 언어에 중독된 엠비씨라는 타이틀을 놓고 우리 최종열 대표님과 함께 분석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 기회를 주셔서 또한 감사하고요.
네. 네.
사기 언어에 중독된 엠비씨.
네. 그렇게 말을 하니까 사기 언어는 뭡니까?
네.
사기치는 언어입니까?
그런 뜻이 아니고요.
<laughs> 아, 그렇죠.
네.
예.
죽을 사자, 기운 기자, 죽음의 기운을 아, 어, 부르는 그런 언어, 이런 뜻이에요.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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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죽이는, 네,
네. 이렇게 되겠죠. 사기 언어. 예.
그렇, 그렇습니다.
중독된 엠비씨 이렇게 되겠습니다. 예.
네,
예. 그럼 이걸 배경으로 해서 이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네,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죽을 사자, 기운 기자, 죽이는 기운을 불어넣는 그런 언어, 사기 언어 이런 뜻에서 저, 그런데 이제 중독된 엠비씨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데, 뭐, 뭐 엠비씨만 이렇게 중독됐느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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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지 않습니다.
음.
뭐 모든 방송이 그런 중독기는 다 있어요.
네.
근데 그 중독기가 좀 더, 어, 저 중증이냐 경증이냐 이 정도에 올, 올 뿐이지 참.
네. 음. 네.
그런데 이제 사기 언어에 이렇게 하니까 너무 참 뭐라 처음 들어보는 단어고, 이런 사람 이런 단어를 세상에서 안 쓰기 때문에 그 사기 언어라고 하는 이런 단어를 좀 이해하려고 하면은,
네. 그렇죠. 예. <laughs> 예, 예, 예. 네. 그래서 오늘 진단을 좀 해보고자 하는 겁니다.
네, 그렇습니다.
예, 예, 예.
근데 제가 참건강문화방송 이런 뜻에서 참문티비 이렇게 하게 된 것도 우리가 사용하고 있는 언어가 사기 언어가 있고 또 여기다 생명을 부르는 생기 언어가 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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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생기 언어가 있다.
사기 언어, 생기 언어 이러면 이제 좀, 네, 예, 다른 사람들이 거의 쓰지 않는 이런 단어들인데, 그래서 이제 이거를 좀 더 진단하기 위해서 우리가 좀 하나, 아, 참고하려면은 먼저 이제 문화라고 하는 단어상, 그 다음에 어, 세계관이 좀 새롭게 정립돼야 될 필요성이 있다 이렇게 봅니다.
예, 잘 안 들어봤던 <laughs> 얘기들입니다. 네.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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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럼 이제 세계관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참 뭐 세계라는 게 물론, 어, 전 세계 우주 공간 이런 걸 표현할 수도 있는데, 일정한, 어, 세계라면 이게 지구상에도 이제 세상은 세 나라가 공존을 하고 있거든요.
네. 네.
그 세 나라가 첫째 이제 세상 나라가 있고, 눈에 보이지 않지만은 이게 사탄의 나라라고 하는 게 있어요.
네. 네,
그, 그 다음에는 또 하나님의 나라, 이렇게 세 개의 세상 나라, 사탄의 나라, 음.
네.
하나님의 나라.
이것도 잘 안 들어본, 예.
네, 안 들어본 말이죠. 그런데,
우리는 미국, 영국, 소련 이렇게 할 줄 알았는데, <laughs> 예.
네, 그렇죠. 그런데 이제 세상 나라는 이제 그 지구에 있는 것을 말할 수가 있고, 또 사탄 나라 그러면 지옥 나라가 사탄 나라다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음, 네, 네, 예,
그리고 이제 천국 그러면 여기가 이제 하나님의 나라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죠.
네,
이렇게 안 쓰던 단어니까 그렇지, 하나하나 이렇게 정리하면 또, 어, 조금만 마음에 이제 여유를 가지고 보면 세상 나라, 또 사탄의 나라, 지옥 나라, 하나님의 나라, 천국 나라 이렇게 표현할 수 있어요.
음, 음, 네, 네, 네,
그러면 이제 세 나라만 있는 게 아니고 나라가 있으니까 법도 있겠죠.
음, 법도 있겠죠.
예.
그럼 또 새 법이 또 나눠지겠네요.
네, 그렇습니다.
예, 음, 네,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것도 나눌 때 세상법이 있고, 그 다음에 사탄의 나라의 법이 있어요.
네,
이걸 이제 운명법이라고 말할 수도 있고, 예.
운명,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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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리고 죄와 사망의 법이다 이렇게, 이렇게 말을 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하나님의 나라의 법은 생명의 성령의 법이다 이렇게 구분하면 이제 안 들어보는 말이고 안 쓰던 단어니까.
음, 예, 아, 예, 음. 근데 하나님이라는 말만 들어가면 뭔가 생기가 돋는 쪽이네요.
네, 그렇죠.
예,
그래서 이제 하나님의 나라는 또한 빛의 나라다 이렇게 말하고, 사단의 나라는 어둠의 나라다 이렇게도 표현을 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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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그러다 보니까 아, 저, 저, 음, 지금 말했던 것은 세 나라의 세 가지 법이 있는데, 세상법, 또 사단의 법, 그 다음에
음, 네. 그러니까 나라가 있고 법이 있으니까 이제는 언어도 있어야 되겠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예, 예,
그럼 여기에 또 이제 세상 언어, 인간들이 소통하는 언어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이거, 어, 사탄의 나라의 언어는 이걸 보다가 이제 사기 언어다 이렇게 표현하세요.
네, 음, 네. 남을 죽이는, 죽이는 언어.
네.
예, 예,
죄로 인한 사망의 법이 있으니까 사기를 불어넣는 것, 죽음을 불어넣는 언어가 바로, 어, 사탄의 나라 사언 이렇게 표현할 수 있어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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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예,
사언. 그리고 하나님 나라 이러면 여기에서는 이제 생명의 응을 불어넣기 때문에 생언 이렇게 날생자 생언, 그리고 죽을 사자 사언 이렇게
음, 네, 네, 네. 사어, 생어. 예, 예, 예,
사어 생어 이렇게도 표현할 수가 있겠죠. 그럼 이제 오늘도 또 이렇게 뭐 잘 들어보시면 말 가지고 뭐 말장난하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어요.
네,
근데 이제 생어 사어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고, 생언 사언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죠.
음, 음, 네,
그 언어라고 하는 이 단어 속에 이제 어느 언어로 쓰느냐에 따라 달라지죠.
네,
그럼 지금 이제 이렇게 아홉 가지를 얘기를 드렸는데, 저 세상 나라, 예, 그렇죠.
네. 아, 나라, 법, 언어 세 가지, 세 가지, 세 가지에서 삼, 삼은 구, 아홉 가지입니다.
예.
네.
이 아홉 가지를 가지고 세계관을 다시 정립을 해볼 필요성이 있어요.
아, 이, 이 세 가지를 가지고서 세계관을 정립을 한다.
예. 네.
이 엠비씨는요, 글로벌하거든요.
네. 네.
예, 국제적인 방송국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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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그렇습니다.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어, 그걸 또 하나가 우리가 볼 때 같으면은 사고와 사고력은 좀 다르죠.
예. 네. 네.
사고는 보는 거고 사고력은 내면까지 봐서 움직일 수 있는 힘까지 들어갈 땐 사, 예, 그렇죠.
네. 아, 이건 힘이니까. 예.
움직일 심자가 되는 거예요.
사고와 사고력.
예.
예. 예.
그런데 이럴 때는 이제 다스린다, 정복한다 이런 말이 그 힘이 들어갔을 땐 사고력.
네. 예.
그리고 사고는 그냥 보는 거, 느끼는 이렇게 말할 수 있죠.
네. 그렇습니다. 예, 예. 예.
그런데 이제 문화 이럴 때, 그 처음에 이제 문화의 단어도 그럴 문자, 될 화자, 말 같은 말, 글 같은 글, 말이 되고 글이 되는 언어가 문화다.
예. 음. 네. 음.
근데 문화의 뜻도 보면 이렇게 정리를 좀 해봐야 되는데, 음.
네. 예.
문화라는 말을 많이 쓰면서도 문화에 대한 정의도 없이 그, 그동안 이제 세상을 살아왔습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예.
예, 거기에 이제 하나 더 들어가서 보면 음. 문화에는 그러니까 이제 말이 되고 글이 되는 언어가 문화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어, 소통하는 도구, 소통하는 도구, 그것이 이제 또 문화의 실체가 되는데, 그 소통하는 도구로서는 말, 단어, 글, 수화 이런 것들이 이제 문화의 도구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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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네. 예. 음, 예. 수화까지 들어가네요.
네, 그렇죠.
예, 예.
손짓, 발짓, 또 거리가 멀면 소리를 내지 않으니까 이렇게 들어갔어요.
네. 예.
그래서 언어, 언어의 도구는 이렇게 넷으로 다 구분하고, 네, 그렇게 들어가죠.
예. 말글 단어 수화. 예, 예. 네.
그리고 이제 그런 이야기를 제가 쭉 들었는데, 그리고 이제 실제 이래 놓고 보면 이제, 어, 우리가 쓰고 있는, 평상시 쓰고 있는 말 속에 보면은 자세히 들어보면은, 어, 시청 감각으로 쫑긋하게 귀를 들여서 상대방이 말하는 걸 들어보면은 이 말이 살리는 말인지 죽이는 말인지, 살리는 말을 쓰면은 생언, 죽이는 말을 쓰면 사언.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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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김어준이가 진행하는 프로그램 같은 경우는 무슨 말이 되겠습니까?
예. 거기 같은 경우는 거기가 여기에 사어에 소속돼 있다고 보고, 예.
예, 모습 자체가 어두워. <laughs> 예, 예, 예.
그래, 그렇죠. 그리고, 어, 사어, 사어에, 그러니까 사어에 아주 길들여져 있고, 그런데 이제 그분 같은 경우는 이제 제가 얘기하면 영혼의 병을 가진 사람이에요.
네. 아, 영혼에
예, 영혼병에, 그, 그, 영혼병과 사상병, 이런 두 가지를 다 가지고 있다. 저는 이렇게 보거든요.
그 김어준한테 직접 얘기하면 놀래 자빠질 텐데.
네. 그런데 뭐냐면은 그, 그 하는 말이나 내용을 이렇게 들어보면요.
<laughs> 예, 예.
거기서 나오는 것이 뭐냐. 생각이 잡히고, 마음이 묶이고, 정신이 눌린 것을 보고 사상병이래요.
음. 네. 네.
이렇게 잡혔다, 묶였다, 눌리면 이래요.
음, 음.
그분만 그런 게 아니에요. 오늘도 이제 이야기하는 걸 쭉 들어보면요.
네.
뭐 참 앞으로 이제 제가 이, 이 사상병에 잡혀가지고 음. 죽이는 법만 만드는 데가 국회예요.
아, 이 국회가 얼마나 말이 많습니까?
네, 그래서
예, 예.
네, 그래, 그래서 국회가 말하는 거 가만히 들어보면요, 진짜 사상병에 사로잡혀가지고 죽이는 법만 만들고 있는 게 그랬고, 살리기 위해 갖고서 참 이제 국민들을 살리기 위해서 생활법 같은 거 만드는 건 통과도 안 시켜줘.
네. 음, 네. 네.
그러니까 이러니까 이제 살리는 법을 갖다가 차단시키고, 나 사람들 스트레스 주고, 사람을 범죄자로 몰아가고, 마녀 사냥하는 거 이런 거.
네. 음, 네.
참 온갖 악법을 다 만드는 게 이게 다 사상병에 잡혀가지고 그게 이렇게 된 생각이 잡히고 묶이고 그래.
네. 근데, 근데 보세요.
네.
특권을 가장 많이 가진 국회의원이 국회의원이 된 순간부터 뭔가 사기 머시기로 변하는 걸 우리가 느끼거든요.
네. 네. 네, 그럼요.
근데 그러면 우리가 왜 그 동사무소 가면 우리가 뭘 잘못을 했잖아요.
네.
예를 들어서 뭐 주민 그 뭡니까 이사를 하면 뭐 시- 가서 이제 신고를 해야 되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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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그걸 미필을 이제 못하면 꼭 물어봐.
네.
초중고대 어- 어디까지 나왔느냐?
네, 그럼요. 예, 전입신고를 했을 때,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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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럼 이게 대학 나온 사람은 벌금이 좀 많아요.
네.
근데 쭉 내려가서 어, 초등학교만 나온 사람들은 돈도 안 내.
네. 네, 네, 그렇습니다.
예, 그럼 국회의원은 어떻게 되는 겁니까?
네. 그런데 이제 이, 그렇게 되니까 국회의원들은 자기들이 정말 법을 정확하게 하면, 예, 법을 제정하고 만들고 입원을 하니까 자기들이 법을 논하는 사람께 법을 저기 만들었으면은 자기들이 솔선수범 앞서서 그걸 지켜야 하고, 또 그걸 못 지켰을 때는 아, 제가 진짜 어, 무죄해서 내가 이렇게 아, 못된 도덕적 윤리적으로 볼 때도 양심으로 봐도 제가 잘못했으니 그러니까 좀 처벌을 해달라 이렇게 말할 수 있어야지 이것이 양심의 법에 따라서 움직여지는데, 법을 만든다고 해서 사실상 이 법을 갖다 만든다고 해갖고 우리는 법 만들으니까 법 위에 군림해야 되겠다.
예, 네. 만들기도 하고, 예, 네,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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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예, 그렇죠. 예, 음, 음, 네, 음,
그게 법 만드는 사람께 법 위에서 놀겠다.
네.
요게 사상병이에요.
<laughs> 그러니까 그 사상병을 만드는 사어가 되네요.
그런 아주 못된 사상, 음, 네, 그렇지요.
그죠? 예.
그래서 그렇게 만들어갖고 자기들은 갖다 특권 이렇게, 그래서 국회의원 뭐 불체포 특권, 네, 면책 특권 이런 거 만드는 건 악법 중에 제일 악법이고 죽이는 법을 가장 죽이는 법이에요.
음. 그게 이제 면책 특권이 되겠죠. 예, 예. <laughs> 그러네요. 예.
이렇게 되니까 그걸 보면은 아니, 그래서 자기들이 권력을 잡는 이권, 아, 참 거기다가 이, 여기 이념 요런 거를 바탕으로 딱 놓고 참 우리가 특권층에 들어가야 되겠다 이러니까 그걸 놓고 아주 이게 뭐야 패거리 카르텔을 딱 만들어 놓은 거, 요것 아주 그게 제대로 만들어진 데가 사실은 국회입니다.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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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그러네. 예. 그러네요.
예, 그,
그래서 우리가 국회를 해산하자는 말이 자꾸 나왔어요.
예, 그래서 다음번에는 진짜 사상법에 잡혀서 그 죽이는 법만 만든 국회는 참 어떻게 보면은 좀 혹독한 말로 하면 백해무익해요.
예, 예, 예. 네. 네. 음.
저들은 법을 해놓고 자기들은 법 만들고 안 지키니까 지키는 사람이 스트레스 쌓여.
아, 예, 예, 예. 예.
그리고 법을 또 안 지키면 벌금 물고 별거 다 하니까.
네.
그리고 살리는 법은 통과 안 시키고 스트레스 주는 게 한두 가지가 아니고, 그래서 이제 인간의 어떤 불평등 음.
음. 그렇습니다. 예.
이런 거에 대해 갖고 막 이제 반대 급부적으로 이게 상처가 되고 이래 되니까 생각만 해도 짜증나.
네.
<laughs> 스트레스가 이렇게 되죠.
아, 그렇습, 그렇습니다. 예, 예.
근데 알게 모르게 이렇게 평상시 우리가 쓰는 거를 오늘 이제 구독자 여러분들 들어보시면은 죽이는 말, 이런 살리는 말, 죽이는 말은 사언, 그리고 저기 살리는 말은 생언, 이런 거, 살리는 문화, 또 저기 죽이는 문화, 이렇게 구분을 시켜보면은 아주 금방 그것이 바로 음과 양을 대조하는 것처럼 이렇게 구분이 딱 되게 있습니다.
네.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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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네. 음. 네.
예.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바로 결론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평소에 쓰는 말은 걸르라 그랬잖아요.
네, 그렇죠.
말은 걸르고 세상은 정화하라 그랬죠.
네, 지식은, 네.
예, 그런 다음에 지식은 세탁, 돈 세탁이 아니고 지식을 세탁하라 그랬어요.
예. 네, 그렇습니다. 네.
그러니까 이게 말, 우리 한마디 한마디가 생기가 드러나야 되는데 지금 우리 어, 사기언에 중독된 엠비씨는 예, 사언을 지금 많이 쓰고 있단 말이에요.
네. 네. 네, 그렇습니다.
사언.
네.
예.
그 이제 뭐 엠비씨만 쓴다고 하는 것보다도, 예, 언론에서 이제 좀 어떻게 보면 좀 그게 좀 많이 쓰는 편이기 때문에, 그런데 이제 이렇게 오늘 저 이 방송을 하지 않으면 사, 사기 언어다, 생기 언어다 이런 말을 안 쓰고 또 세 나라, 음.
이거를 이게 언론 전체가 예. 음. 네. 네. 음. 네.
세 가지 법, 세 가지 언어 이런 거에서 세계관이 바르게 정립이 안 되면은 그럼 뭐 우리가 뭐 내가 무슨 말을 했는데 전혀 이거에 대한 개념이 없어요.
네. 네. 음. 예.
의식도 안 되고 이러기 때문에 정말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은 살리는 문화, 정말 죽이는 문화 이래 따지면서 죽이는 말, 죽이는 단어, 죽이는 글, 그래서 유혹하고 미혹하고 또 충동하고 거짓 선전선동하고 이런 말들이 참 뭐 사람들 스트레스를 불어넣으면서 죽음을 불어넣는 사기를 불어넣는 그런 언어에 들어가 있습니다.
예. 예. 네. 네. 음. 네. 음. 네.
네. 그래서 이제 이렇게 사상은 정화를 해야지만 되고, 예, 그리고 지식은 세탁을 해야 돼요.
네. 정화를 하고, 예. 지식은 세탁을 하고, <laughs> 예.
말은 걸러내야 돼요.
말은 걸르고, 예.
예, 이것이 바로 어, 생기를 불어넣는, 네, 그런 결론이 되겠습니다.
예. 오늘의, 오늘의 결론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이제 엠비씨가 공영방송이거든요.
네, 네, 그렇습니다.
민영방송이 아닙니다.
네, 네,
예, 공영방송이니까 국민과 함께해서 국민을 편하게 하고 국민에게 즐거움과 유익함을 줘야 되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근데 국민들이 외면하고 국민에게 불편함을 준다 그러면 이거는 잘못된 방송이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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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그래서 오늘 사기 언어에 중독된 엠비씨니까 이걸 우리가 변화시켜야 된다는 것이 우리의 사명으로 생각을 하고, 비록 우리가 어, 유튜브로 방송을 하고 있지만 공영방송보다 훨씬 책임이 있는 방송을 하고 있다는 자부심을 갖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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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오늘 우리 최종열 대표님을 통해서 사기 언어에 중독된 엠비씨를 했는데 여기 국회도 이제 들어가야 되겠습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예, 자, 오늘은 시작에 불과합니다. 앞으로 본격적인 우리가 분석을 통해서 대한민국이 살리는 문화, 죽이는 문화가 아닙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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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죠.
예, 그런 문화로 나아가도록 해야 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최종열 대표님 함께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